그러므로 사랑을 받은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서 그 이름조차도 부르지 말라. 이는 성도에게 마땅한 바니라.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
너희도 정녕 이것을 알거니와 음행하는 자나 더러운 자나 탐하는 자 곧 우상 숭배자는 다 그리스도와 하나님 나라에서 기업을 얻지 못하리니
누구든지 헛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라. 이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불순종의 아들들에게 임하나니.
그러므로 그들과 함께하는 자가 되지 말라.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아멘. 네, 오늘도 이렇게 하나님의 자리, 하나님께 예배하러 나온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하나님이 오늘도 말씀하시는 그런 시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 지난주와 이번 주는요, 교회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지난주에는 교회가 무엇이고 또 교회가 어떤 기초를 가지고 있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나눴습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나의 구원자요 나의 주인이다라고 고백하는 성도들의 공동체가 교회였죠. 그리고 교회는, 이 땅에 있는 교회는 주님의 몸된 한 교회입니다. 그리고 이 교회의 주인은 바로 예수님입니다. 이것이 지난주에 우리가 나눴던 내용입니다. 오늘은 그러면 교회가 어떤 역할과 어떤 사명을 가지고 있는가라는 것을 같이 나누려고 합니다. 교회가 어떤 역할, 어떤 사명을 가졌는가, 하나님이 왜 교회를 이 땅에 두셨는가라는 것, 이것을 이제 나누기 위해서는요, 아주 핵심적인 문구를 알아야 됩니다. 그게 뭐냐면 모이는 교회, 흩어지는 교회입니다. 조금 생소할 수도 있죠. 우리 한번 따라할까요? 모이는 교회, 흩어지는 교회.
모이는 교회, 흩어지는 교회.
예, 교회는요, 교회가 온전히 교회의 역할을 감당하려면 모이는 교회여야 되는 동시에 흩어지는 교회여야 됩니다. 이것을 조금 더 쉽게 설명하면 이렇게 설명할 수 있어요. 뭐냐면 마치 모이는 교회는 가정과 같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 흩어지는 교회는 사회와 같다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 우리가 가정에서, 그죠? 사랑과 보호를 받고 충전을 받고 새 힘도 받고, 그죠? 그래서 그 가정 안에서 우리가 자라, 건강하게 자라나게 되죠. 그리고 나서 그렇게 가정에서 사랑과 또 훈련받고 잘 충전이 되어서 어디로 나가야 되냐면 사회로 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사회로 나가서 자신의 은사와 재능을 발휘하면서 각자의 위치에서 섬기는 것. 이것이 모이는 교회, 흩어지는 교회의 또 다른 이름입니다. 또 모이는 교회, 흩어지는 교회를 이렇게 또 표현할 수 있어요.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바로 주님을 닮아가는 교회. 흩어지는 교회는 주님을 드러내는 교회. 왜 우리가 교회에 모여야 됩니까? 바로 주님을 닮기 위해서 모이는 것입니다. 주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 아, 주님의 그 사랑과 인내와 자비와 그 충성을 우리가 닮기 위해서 모이는 것이고, 세상에 나가서 어떻게 해요? 예, 닮아가는 그 주님을 우리가 세상에서 드러내는 것이죠. 예. 여러분, 가족은 서로 닮습니다. 그죠? 싫, 싫은 것도 닮고 좋은 것도 닮고, 그죠? 그래서 가, 밖에 나가서 잘한 일을 하거나 못한 일을 하면 옆에서 물어봅니다. 야, 너 부모가 누구냐? <laughs> 왜 그렇죠? 예, 잘했으면 야, 너 부모가 참 너를 잘 가르쳤구나 라고, 너 부, 좋은 부모를 닮았구나, 이렇게 사람들이 물어보는 거죠. 가정은, 바, 교회는 바로 이렇게 주님을 닮고 주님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이렇게 모이는 교회, 흩어지는 교회는요, 사실 여러 가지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우리 교회도 또 다른 표현을 갖고 있어요. 여러분, 저희 교회 주보 보면 대한예수교 장로회 부르심교회 이렇게 딱 적힌 다음에 그 밑에 문구가 있어요. 뭐라고 적혀 있을까요? 뭐라고 적혀 있을까요? 오늘 처음 보시진 않겠죠? <laughs> 뭐라고 돼 있냐면 말씀을 따라 세상을 향해. 이것이 모이는 교회, 흩어지는 교회를 저희 교회 나름대로 또 독특하게 표현한 것입니다. 예, 우리는요, 말씀을 따라 살기 위해서 모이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상을 향해 섬기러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 이렇게 모이는 교회와 흩어지는 교회, 이 교회의 원리들이 잘 조화를 이뤄야 그 교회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왜 이렇게 모이는 교회, 모이는 교회로 힘쓰기를 원하실까요? 바로 하나님께서 교회의 하나됨, 우리의 하나됨을 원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에베소서 사 장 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라고 명령하고 계십니다. 우리 하나님도 한 분이세요. 성령 하나님, 성자 예수님, 그리고 성령 하나님께서 한 분이십니다. 정확하게 이게 너무나 너무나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는 진리이고 오묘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성부, 성자, 성령님은 하나이십니다. 그래서 이분들이 온전히 하나를 이루신 것처럼 우리 교회가 온전히 하나가 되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교회가 하나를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이 있다라고 그 뒤에 에베소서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뭘까요? 바로 은사를.
우리의 교회에 하나님께서 각 사람들에게 은사를 나눠준, 어떤 사람에겐 가르치는 은사, 어떤 사람에겐 섬기는 은사, 어떤 사람에겐 봉사의 은사, 어떤 사람에게는 예언의 은사, 방언의 은사, 여러 가지 은사를 주신 이유가 뭐, 궁극적인 이유가 뭐냐면 교회를 하나 되게 하기 위해서 주셨다라고 분명히 밝히고 있다는 것이죠. 은사는 내가 가진 것을 뽐내거나 내가 남보다 좀 더 낫다, 우위에 있다는 것을 확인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주신 것이 아니라 이렇게 교회의 하나됨을 이루고 지키기 위해서 주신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이죠. 어떻게 해요? 바로 봉사와 섬김을 통해, 이 은사를 가지고 봉사하고 섬김을 통해서 하나됨을 이루는 거죠. 에베소서 사 장 십이 절에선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는, 이는이란 이유가 뭐냐면 이렇게 은사를 준 이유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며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라고 은사를 주신 이유를 분명하게 얘기하고 있죠. 근데 이 은사, 이렇게 하나됨의 목표가 있습니다. 어디까지요? 바로 우리의 머리 되신 주님을 닮아가고 온전한 성장을 이루는 데까지 교회가 나아가기를 원한다는 것이죠. 우리 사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그에게서 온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예, 이렇게 교회를 온전히 이렇게 연합하게 하고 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잘 닮아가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교회의 하나됨을 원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그리스도인의 교제이고 그리스도인의 모임, 모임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궁극적인 목적입니다. 교회는요, 사교 클럽이 아닙니다. 우리끼리 모여서 그냥 잘 호호호 하고 잘 지내는 게 교회의 목적이 아닌 거예요. 바로 하나됨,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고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는 성장을 원해서 하나님이 교회에 이 모임들을 주신 거예요. 어, 유명한 상담학자인 폴 트르니에라는 사람이 이런 말을 했어요. 뭐냐면 사람이 혼자 할 수 없는 것이 두 가지가 있다. 하나는 뭐냐면 결혼이고 또 하나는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이다. 이렇게 표현했어요. 여러분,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은요, 혼자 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함께해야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마다 여러 가지 모임들이 있습니다. 조그만 소모임들이 있죠. 옛날에는 교회 모임을 뭐 구역, 구역 모임이다라고 얘기도 하고, 또 어떨 때는 뭐 남전도회, 여전도회라고 얘기도 하고, 저희 교회는 순모임이라고 얘기도 합니다. 근데 사실 여러분 한번 우리 닦아놓고 한번 얘기해 볼까요? 여러분, 이런 모임 안 가는 게 맴이 편합니다. 그죠? 사람들하고 부딪힐 일도 없고, 그리고 부, 불편한 자리를 만들 필요도 없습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이런 자리에 여러분이 참여하지 않으면 그리스도의 몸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원하시는 예수님을 닮아가는 그 희생과 섬김과 인내와 성숙과 그 사랑을요, 훈련할 수가 없습니다. 영적으로 절대로 성장할 수가 없습니다. 요즘 너무너무 개인주의가 돼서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하죠. 야, 교회 가서 사람들 쳐다보지 말고 하나님만 봐. 예, 왜 그런지 알아요. 워낙 상처를 많이 받고 교회가 어그러진 모습들이 여러 가지가 보이니까. 그러나 그 말은 사실 틀린 것입니다. 성경적이지 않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바라볼 뿐만 아니라 옆에 사람을 바라보고 함께해야 여러분이 영적으로 성장하는 것입니다. 교회의 이런 소모임, 순모임은 교회를 유지하기 위한 시스템이 아닙니다. 바로 성도들에게 주신 축복이요, 바로 나의 훈련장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바로 아시고 이 모임을 귀하게 여기시고 함께 하셔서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성장이 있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또 하나, 우리의 교회를 이렇게 모이라고 하시는 이유는요, 바로 새 사람을 입기 위해서입니다. 우리 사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하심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라고, 새 사람을 입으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새 사람을 입는다는 것은 마음이 새로워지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그 자기가 가지고, 가지고 있는 틀, 그 가치관이 변해야 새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솔직하게 한번 얘기해 보세요. 새 사람이 되는 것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사실 어렵습니다. 사람이 바뀌는 것 너무나 어려워요. 그래서 교회에 와서 성령님의 도움과 훈련이 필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에 모여서 훈련해야 됩니다. 저는 훈련이 만병통치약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훈련에도 여러 가지 연약한 부분이, 훈련하면 뭐 다 변한다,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나 훈련은 정말 필요합니다. 많은 도움을 주기 때문이죠. 바로 예수님도 그래서 이 땅에 계실 때 예수님의 제자들을 훈련하셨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읽는 것도 훈련돼야 됩니다. 또 기도하는 것도 훈련돼야 됩니다. 말씀을 제대로 알아가는 것도 배우셔야 됩니다. 이렇게 예배하는 것도 그냥 내가 와서 앉아서 그냥 이 시간에 있어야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전심을 드리고 내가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만나려고 나아가는 이것도요, 훈련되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특히 이 시대를 잘 분별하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점점점 말세가 가까워짐으로 우리 믿는 사람이라도 어떻게든 뭐 넘어뜨리고 빼앗아가려고 사탄과 여러 가지 사이비와 그런 이단들이 성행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훈련 받으셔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이 악한 시대와 사탄의 계략을 이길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님을 의지하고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아야 됩니다. 이렇게 성령님을 의지하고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는 것, 이것 역시도 훈련을 받아야 되는 것이지. 우리 히브리서 십 장 이십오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아멘. 여러분, 모이기를 힘쓰셔서 하나님이 정말 원하시는 이 교회의 하나됨을 이뤄가시고 주님을 멋지게 닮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교회는요, 이렇게 잘 모이는 교회여야 되신, 되는 동시에 잘 흩어져야 합니다. 여러분 명심하세요. 우리가 이렇게 교회에 모여서 예배하고 이렇게 훈련받고 잘 섬기면서 충만함을 받는 이유는 잘 흩어지기 위해서입니다. 이렇게 잘 훈련받고 세상을 향해서 나아가야 되는 거죠. 각자의 가정으로, 각자의 일터로, 여러분의 여러 가지 관계 속으로, 또 문화와 사회와 교육 등 삶의 전 영역으로 흩어져서 그곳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주님이 우리에게 말하신 빛과 소금의 역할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에베소서 오 장 팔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초대 예루살렘 교회는요, 잘 모이는 교회였습니다. 정말 매일매일 모여서 떡을 나누고 정말 교제를 하고 열심히 잘 모이는 교회였어요. 그럴 뿐만 아니라 사랑이 참 넘치는 교회였어요. 자기의 모든 물건을 내어놓고 같이 통용하면서 그렇게 사랑을 나누는 그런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 교회를 흩으셨습니다. 교회는 자기들만 잘 지내는 모임이 돼서는 안 됩니다. 고인물이 썩듯이 교회가 자기들만의 모임이 되면 그 교회는 분명하게 문제가 생기기 때문입니다. 교회는 반드시 세상을 섬기기 위해서 세상을 향해 나아가야 됩니다. 여러분, 정말 똑똑히 다시 한번 여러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이렇게 오늘도 모여서 예배하고 이렇게 은혜 받는 이유는 우리가 세상을 향해 나아가기 위함입니다. 그래서요, 하나님께서 칠 일을 우리에게 주셨잖아요. 그래서 첫날 주일을 예배하고 나머지 육 일 동안 세상에서 섬기라고 우리에게 칠 일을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세상으로 나가야 됩니다. 여러분, 세상에 흩어지십시오 라고 이렇게 말하니까 여러분 혹시 어떤 마음이 드십니까? 어떤 생각이 드세요? 혹시 막 갑자기 피켓 들고 예수 천당 피켓 들고 이렇게 뛰, 이렇게 뛰고 밖에 나가서 막 전도해야 되는 그런 생각이 드십니까? 아니면 오늘부터 선교사, 어느 선교사로 나가야 되지 하고 훈련받아야 된다는 그런 생각이 드십니까?
예, 요즘은요, 이렇게 얘기하면 이런 생각이 너무 안 들어서 문제입니다. <laughs> 여러분, 전도자와 선교사 너무 중요합니다. 예, 그렇게 하셔야 되죠. 그런데 세상으로 나간다, 우리가 세상으로 흩어진다는 것은요, 훨씬 더 넓은 의미와 우리에게 넓은 시야를 필요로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은요, 너무 작지 않아요. 굉장히 풍성한 것을 우리에게 주기를 원하시는 거죠. 우리 에베소서 오 장 육 장을 여러분이 천천히 나중에 다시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팔 절에서, 오 장 팔 절에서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십시오라고 얘기한 다음에 그 다음에 나오는 내용들이 여러분 다 전도자가 되고 다 선교사가 되십시오라고 얘기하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그럼 뭘 얘기하고 있을까? 뭐를 성경은 강조하고 있을까? 한번 보시면 이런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바로 남편과 아내의 관계를, 부부관계를 올바로 세우는 것을 강조하고 있다는 것이죠. 또 부모와 자녀의 관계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또 종과 주인의 관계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마치 지금으로 말하면 일터에서 바로 고용주와 피고용인의 관계, 어떻게 하는 것이 정말 옳은 것인가를 강조하고 있죠. 그리고 우리가 아는 것처럼 뒤에 영적 싸움과 복음 전도에 대해서 마무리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뭘 얘기하는 걸까요? 바로 우리의 삶의 대표적인 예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내 삶의 모든 영역에서 내가 세상의 빛으로 살아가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 오면요, 여러분 성령 충만해라, 성령 충만을 받으십시오 라는 얘기 참 많이 듣습니다. 여러분, 성령 충만이 뭘까요? 어떻게 하면 성령 충만을 받을 수 있을까요? 네. 성령 충만 여러분 꼭 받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 신앙생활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정말 온전하고 행복한 신앙생활을 하려면요, 성령의 충만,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야 됩니다. 그런데 성령 충만이 무엇일까요? 성령 충만을 한 가지로 정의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런데 오늘 에베소서에서 성령 충만을 이렇게 얘기하고 있다는 거 아십니까? 우리 에베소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을 받으라. 성령 충만 여러 가지로 얘기할 수 있지만 오늘 에베소서 말씀은요, 성령 충만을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뭐냐면 술 취함과 이렇게 대조하면서 술 취하지 말라라고 얘기해요. 왜 술 취하지 말아야 될까요? 왜 성령 충만을 받아야 될까요? 성령 충만은 무엇이냐면 바로 내 삶에서, 내 삶의 여정 한가운데서 세밀하게 그 삶의 그 현장에서 진짜 하나님께서 내게 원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분별하는 삶, 이것이 성령 충만한 삶이다라고 오늘 에베소서 말씀은 얘기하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교회는 세상으로 나가야 됩니다. 교회는 세상에 흩어져야 됩니다. 근데 이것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나간다라는 이 의미는 훨씬 더 축복되고 훨씬 더 큰 의미로 우리에게 주신 축복이라는 것이죠. 바로 여러분이 이렇게 내가 사는 그 영역에서, 가정에서, 일터에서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뭘까? 하나님이 나를 왜 이 자리에 두셨는가를 여러분이 고민하면서 그것을 이루려고 살아갈 때요, 거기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세상으로 흩어져라, 너희가 세상으로 나가라 하시는 궁극적인 이유입니다. 아내가 왜 남편에게 복종하고 남편을 섬겨야 될까요? 바로 주님이, 나의 주인이신 주님께서 그렇게 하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아, 그래요? 그러면 내가 내 남편을 복종하고 섬기겠습니다. 남편이 왜 아내를 사랑해야 될까요? 교회의 머리 되신 주님께서 교회를 그렇게 사랑하듯이 너도 네 아내를 사랑하라라고 말씀하시니까요. 자녀들은 주 안에서 주님께서 나에게 주신 부모이기 때문에 그 부모를 순종하며 따라야 됩니다. 부모는 자녀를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셨기 때문에 그 맡겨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그 기준으로 자녀를 잘 양육해야 됩니다. 종들은 상전이 그냥 나에게 돈을 주는 그런, 그런 보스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준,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듯이 너가 나를 섬기듯이 그 주인을 섬겨야 된다라고 말씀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순종하고 충성하는 것입니다. 예, 상전들은요, 나도 주님의 종인 것처럼, 아, 이 종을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니까 나도 그들을 잘 섬겨야겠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내가 삶, 사는 삶의 그 삶 속에서 정말 주님이 원하시는 기준을 세우고 살아가는 것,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라고 그것을 고민하며 살아가는 것, 이것이 성령 충만한 삶이다라고 오늘 에베소서 말씀은 우리에게 얘기해 준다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아침에도요, 제 아내가 분주하게 이렇게 막 뭐 요리를 하느라고 도마를 막 이렇게 썰더, 도마를 막 썰더라고요. 그리고 열심히 다림질을 하고 막 그러더라고요. 근데 저는요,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아, 저기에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라고 저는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가정에서 자녀들을 위해서 밥을 짓고 남편을 위해서 다림질을 하고 요리를 만드는 그곳에 여러분의 생각이 바뀌면 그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네. 여러분이 일터에서 예전에는 막 아, 왜 나한테만 이런 일 시켜 막 이러지만 아니야, 생각을 바꾸십시오. 아, 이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있구나. 내가 이렇게 섬기는 것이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시는구나 라고 생각을 바꾸고 섬기면 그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에 이렇게 우리가 나아가라라고 하시는 이유는 바로 세상에서 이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고 여러분이 경험하라고 축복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하늘나라의 대사관이요, 바로 우리 성도는 하나님의 대사인 것입니다. 어느 교회요? 사업을 하는 한 집사님이 자기 교회 목사님 사무실에 이렇게 다 와서는요, 한날은 털썩 주저앉으면서 이렇게 말했답니다. 목사님, 이번 달 저 망했어요. 그러니까 목사님이 이제 물어보는 거예요. 왜요? 아니, 왜 망했다고 그래요? 목사님, 이번 달에 세금 내고 직원들 월급 다 주고 나니까 제로입니다. 제로. 그런데 뜻밖의 목사님께서 그 집사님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집사님, 큰일 하셨네요. 아니, 네, 무슨 말씀이세요? 목사님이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집사님, 집사님 지금이라도 그 사업 잘 정리해서, 잘 정리해서 은행에 넣으시면 그 이자로만도 잘 사실 수 있죠. 집사님 좋아하는 골프 마음껏 치시면서 잘 사실 수 있죠? 예, 그렇죠. 그런데 혹시 집사님, 다른 사람이 집사님한테 물어볼 때, 아, 왜 그렇게 어, 장사도 잘 안 되고 잘 힘든 그 사업을 계속해. 그냥 이자나 놓고, 어, 은행에 넣고 이자나 받아 살지. 왜 그렇게 사업해? 라고 물어보면 이렇게 한번 대답해 보시면 어떨까요? 내가 이렇게 힘들게 애써가면서 사업을 하는 이유는 바로 세금 올바로 내기 위해서야. 그리고 내 직원들 올바로 월급 주기 위해서야. 이렇게 한번 대답해 보시면 어떨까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랬더니 이 집사님이 한참 동안 그 말을 곱씹고 가만히 있으셨습니다. 그러더니 목사님의 마음을 깨달은 거죠. 그러면서 목사님께 이렇게 얘기했어요. 목사님, 진짜 맞네요. 제가 큰일 했네요. 그러면서 목사님이 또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집사님, 그걸 잘 깨달았으니까 이번 주에 감사헌금 하셔야 되겠네요. 그래서 서로 웃으면서 이렇게 하나님께 감사했다는 그런 내용의 글을 읽어봤습니다. 저도요, 지난주에 이렇게 비슷한 경험을 했습니다. 한 집사님을 만났어요. 그래서 참 행복한 대화를 서로 나눴습니다. 이분도 사업을 하시는 분인데 그동안 너무너무 어려웠어요.
근데 지금 다들 어렵다고 얘기하는데 지금 사업이 조금씩 조금씩 풀리고 있어요. 오히려 반대로 이 집사님. 그리고 참 고생을 많이 하셨고 몸에 큰 병도 얻으셨어요. 그런데 이 집사님이 저한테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목사님, 제가 지금 이 회사를 잘 키우려고 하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더 많은 사람에게요, 일자리를 주는 혜택을 주기 위해서입니다. 마치 아까 그 예화를 아는 것처럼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리고요, 목사님 저한테 꿈이 하나 있습니다. 어떤 꿈이냐면 저희 회사에 지금 우리나라에 외국인들이 이렇게 많이 들어오잖아요. 외국인들을 잘 고용해서 그들이 복음을 잘 듣게 하고 그들이 그리스도인으로 잘 성장받고 훈련받게 한 다음에 그 나라로 돌려보내는 것입니다. 근데 그냥, 그냥 그 나라로 돌려보는 게 아니라 그 나라로 돌려보낼 때 그 나라에서 우리 회사 지사를 세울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나라의 경제를 도와줄 뿐만 아니라 복음의 전초 기지가 될 수 있도록 하는 것, 그게 제 또 다른 꿈입니다. 그런데요, 그렇게 외국인 노동자들을 우리나라에 자기 회사, 한국에 잘 초대하면 그 사람들을 영적으로 잘 케어해 줄 교회가 필요한데 목사님 교회도 그 영적인 케어에 참여해 주세요 이렇게 부탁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이고 집사님 기꺼이 그렇게 돕겠습니다라고 행복한 대화를 하고 왔습니다. 여러분, 저는 어떻게 그 대화 가운데 뭘 느꼈냐면요, 아, 이 집사님은 이미 그 직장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제가 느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그 집사님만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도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아니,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교회로 모으신 바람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잘 모이는 교회와 잘 흩어지는 교회가 되어야 됩니다. 교회는 예수님을 잘 닮고 잘 드러내는 교회가 되어야 됩니다. 교회는 말씀을 따라 배우고 세상을 향해 섬기러 나가는 교회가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이 이렇게 교회를 바로 알고 하나님의 나라를 여러분 삶 가운데서 누리시고 전하시는 그런 축복이 있는 우리 부르신 모든 가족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